안녕하세요, 릴리입니다. 우리가 여행 중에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게 되면 그림을 그리고 싶어져요. 그런데 어반스케치를 처음 하는 초보자의 경우에는 마음은 있지만 또 막상 그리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져요. 그럼 초보자의 경우에는 무엇부터 그리기 시작하면 좋을까요? 처음에는 여러 가지 형태의 집이 있는 마을 풍경이나 복잡한 거리의 풍경보다는 간단한 집 한 채부터 시작해 보세요. 근데 집도 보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형태가 다양하죠. 이럴 때는 가장 기본적인 집, 이 정면에서 보는 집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양쪽 면이 보이는 집, 2점 소실점의 집이죠. 그 다음에는 3점 소실점, 이렇게 위에서 보거나 아래에서 보는 집의 형태를 그리면 돼요. 그런 다음에는 이렇게 복잡한 집들을 그리면 되겠죠. 오늘은 초보자가 가장 쉽게 그릴 수 있는 딱 바로 정면에서 보는 집, 한 면만 보이는 집이죠. 이 형태를 한번 같이 그려볼게요. 이렇게 정면에서 집을 보면은요, 딱 사각형이죠. 뒷면이 안 보이니까 옆면이랑, 그리고 여기 땅, 이 순서는요, 어떤 게 먼저 되든 상관없어요. 땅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집을 그려도 돼요. 여기 이제 몸체를 그렸으니까 지붕을 그려야겠죠. 지붕을 그리려면 꼭지점을 찾아야 돼요. 그럼 가운데가 어딘지를 알아야 되겠죠. 자, 이것을 그리는 방법은요, 이것을 사각형이라고 생각하고 가운데점을 찾아야 돼요. 자, 여기 연필로 재어가면서 가운데를 찾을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또 찾기가 힘들잖아요. 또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수정을 해야 되고, 이럴 때는 자를 사용하면 정확한 점을 찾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행을 하거나 어반 스케치를 할 때 매번 자를 가지고 다니지 않을 때가 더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없이 정확한 점을 찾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을 쓰냐 하면요, 이렇게 사각형에다가 대각선으로 X자를 그어보세요. 그럼 요 가운데가 꼭지점이 돼요. 여기가 지붕의 가장 뾰족한 곳이죠. 그리고 거기 밑에 안쪽에 보이는 부분 두 개 다 표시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주시면 돼요. 여기는 안쪽에 보이는 부분이죠. 두께가 있겠죠, 지붕에도. 그래서 안에 보이는 것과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부분 이렇게 두 개를 그려줄게요. 여기 안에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는 바깥의 부분. 두께죠. 지붕의 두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도 그려줄게요. 이쪽 그릴 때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게 눕혀서 그려도 상관없어요. 큰 종이 그릴 때는 돌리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연습을 하라는 거지, 초보자인 경우에는 좀 편한 대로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창문들이나 집 문을 그릴 건데요. 이거를 상세하게 처음부터 하려고 하면 힘들고요. 뭐든지 큼직큼직하게 크게 크게 먼저 그려놓으세요. 창문이든 문이든 다 사각형이잖아요. 세부 묘사부터 하지 말고 먼저 이렇게 크게 그려놓으세요. 네. 연필선은 지울게요. 자, 그리고 이제 하나씩 세부적인 창문들을 그려 나갈 건데요. 저는 여기 사진에 있는 대로 안 하고 조금 다양하게 보여드릴게요. 위에는 창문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문은 안쪽에 유리로 되어 있는 그런 문을 그릴게요. 여기 위에는 유리로 하고요. 여기 밑에 네모는 그 문의 문이에요. 이렇게 제 마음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두께 때문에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리고 여기 문 고리도 하나 그렸어요. 이제 집에 여기 밑에 턱 같은 거죠? 그리고 여기 창문 위에하고 똑같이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저는 격자창으로 한 번 더 가운데 나무 틀이 있는 그런 형태로 그려볼게요. 자, 집을 지금 그린 것을 쭉 보면은요. 처음에 사각형, 큰 사각형으로 집 그리고 그 다음에 삼각지붕 그렸죠. 그리고 다시 사각형으로 큼직큼직하게 잡은 다음에 이런 세부 묘사까지 그렸더니 집이 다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집을 그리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나는 이제 좀 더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세부적인 묘사, 디테일 같은 거를 더 그려주면 되겠죠. 창틀 밑에 있는 그 턱 같은 거죠. 그 화분 놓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리고 여기 창문 안에도 칠해주면 좋겠죠. 라인으로만 그렸을 때 심심하니까 이제 하나씩 또 칠해보세요. 초보자인 경우에는 안에 너무 변화를 주면은 힘들어요. 제일 처음에는 그냥 창문을 좀 까맣게 칠해주면은 그리기가 편해요. 창문 안에 캐칭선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그어주시면 돼요. 좀 더 어둡게 하고 싶다 그러면 사선이나 세로줄 같은 걸로 한 번 더 해주면 되겠죠.
이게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창문을 좀 어둡게 해주면은 좀 그리기가 편하고요. 나중에는 조금 더 익숙해지면 조금씩 변화를 줘서 그 안에 또 그림자까지 그려주시면 좀 더 사실적인 그림이 돼요. 여기 안에도 제가 아까 처음에 이쪽에 창문처럼 할 거다 했죠? 유리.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칭선으로 어둡게 해줄게요. 이제 여기 부분은 다 됐고요. 여기 위에 지붕 안에 있죠. 여기 안쪽은 지붕의 두께가 지붕이 집보다는 살짝 튀어나오기 때문에 여기 안으로 그림자가 생기겠죠. 왜냐하면은 그 안쪽의 두께 때문에 안쪽이 어두워져요. 그래서 여기 안도 어둡게 해칭으로 칠해줄게요. 이번 그림은 초보자들이 쉽게 처음에 해볼 수 있는 쉬운 집그림이라서요. 명암의 변화 없이 이렇게 좀 간단하게 명암을 한 번씩만 넣었어요. 다 됐죠? 여기 밑에도 한 번씩 두께가 있으니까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리고 여기 창틀은 서로 여닫는 부분은 당연히 틈새가 있기 때문에 조금 어둡겠죠. 그래서 한 번씩 더 까맣게 칠해줬어요. 여기 창틀의 두께도 조금 해주고요. 그러니까 조금씩 한 단계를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정도까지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집을 하나하나씩 마음대로 더 추가를 하고 또 힘드신 분은 빼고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여기 몸빼도 하나 그려보고 또 여기 위에 등도 하나 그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점점점 추가하고 싶은 것들을 실력이 이제 조금씩 생길 때마다 더 복잡하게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정면에서 보는 쉬운 집그림 이렇게 그리면 되고요. 이렇게 끝이 났고 제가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여기 옆에 그림에 나무도 하나 그냥 그려줄게요. 여러분 이게 좀 더 실력이 느시면 집만 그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좀 집을 꾸며주는 조형 같은 역할이죠. 그런 나무를 하나 그려줄게요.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주인공은 집이잖아요. 저 나무는 조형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자세하게 안 그리고 이 나뭇잎 같은 것은 이렇게 윤곽선만 이렇게 그릴게요. 밑에 어두운 부분만 조금 더 구불구불 많이 해줬고요. 여기 위에는 그냥 생략할게요. 대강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아, 여기 나무가 있구나. 이 정도 형태. 그리고 여기 밑에 풀들은요, 이렇게 낙서하듯이 이렇게 쭉쭉쭉 그리시면 돼요. 이런 거 그릴 때 예쁘게 그린다고 가지런하게 그리면 더 안 예쁘고요. 이렇게 낙서하듯이 그 지그재그로 찍찍찍 이렇게 그려주세요. 여기 풀이 있구나, 땅이구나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뒤에 숲풀도 같이 그려줄게요.
그리고 여기 이 집을 꾸며주는 역할이니까 집 뒤에 조금 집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둡게 가볍게 한 번씩만 해칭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땅 그리고요. 가지 그리고 이렇게 했더니 집이 완성이 됐죠. 자, 이렇게 어반 스케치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정면에서 보는 집부터 먼저 그림을 그려보세요. 그래도 집 그리는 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 문 있죠? 창문하고 문, 문하고 창문부터 그리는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한번 그려보시고 그 다음에 집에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정면에서 보는 집이 한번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또 양면으로 보이는 거, 2점 소실점 집, 이런 집을 그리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좀 디테일을 살려서 통나무라든지 눈 덮인 거 응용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죠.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정면집인데요. 이렇게 기초부터 여러분 어반 스케치의 완성까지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이번에 제가 책을 하나 출시해요. 그러니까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좀 더 어반 스케치의 완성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그린 거 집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집을 그려나갔죠. 가장 쉬운 집부터 그리면서 어반 스케치 우리 시작해봐요. 자, 오늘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봬요.